677평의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본토지입니다. 도로 정비가 아주 잘 돼 있고요. 한 8m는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보 정비도 잘 돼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계신곳이 현장입니다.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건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 현곡리 위치한 전원주택부지 매매입니다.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요 매물이 오늘의 본토지인데요.
총 4필지입니다. 총 4필지 2238제곱미터 677평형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2238제곱미터 677평형입니다. 자, 본 토지가 요건데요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677평형입니다. 주변에 금수산 아래 위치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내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남한강이랑 또 가깝고요. 자, 여기가 한 6m, 7m 될 것 같습니다. 차량이 교행이 가능하고요. 자, 구거정비. 자, 구거정비가 되어 있고 토지 계획관리지역이 677평입니다. 제가 한번 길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이 굉장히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하우스, 뒤로는 하우스, 그리고 요 앞에 구옥까지 있는데요. 이 구옥은 헛간으로 사용하던 거라 이건 나중에 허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참고하시고 요 구옥은 허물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뒤에 하우스는 사용이 가능합니다. 여기가 다 전부 농지기 때문에요. 요거는 허물고 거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없다고 생각하시고요. 자, 하우스는 필요하시면 가지고 계시는 같이 매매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도로보다 지금 제가 걸어왔는데요. 여기서 촬영을 시작해서 하는데 도로보다 토지가 높기 때문에 통풍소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양지바르고요. 이쪽 방향에 보면 금수산이 있고 주변에 남한강이랑 가깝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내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묘지까지 경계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경계면으로 판단됩니다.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677평 계획관리 지역이고 여기가 적성면사무소랑 차량으로 한 1, 2분 거리, 굉장히 근거리에 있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. 요거는 허물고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. 여기 전이기 때문에요. 자, 참고하시고요. 자, 하우스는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참고하십시오. 자, 굉장히 양지바르기 때문에 농사도 아주 굉장히 잘 됩니다. 677평 도로 정비되어 있고요. 구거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보시다시피 금수산 조망이 아주 멋집니다. 이쪽 부분에 이렇게 집을 지으시면 조망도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. 양지 바르고 계획관리 지역이고, 그리고 677평이고 금수산 조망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